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서 37장 5절에서부터 7절, 11절에서부터 13절 말씀입니다. 설교 제목은 왜 이런 어떤 사람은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일어서는가입니다. The word of God given to us today is from Ezekiel chapter 37, verse 5 to 7, 11 to 13. The title of the sermon is Why Do Some People Gear Up and Get Up in the Face of the Great Challenges? Let me read today's text to you. Please see English version on the screen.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너희 위에 힘줄을 두고 살을 입히고 가죽으로 덮고 너희 속에 생기를 넣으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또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하셨다 하라. 이에 내가 명령을 따라 대언하니 대언할 때에 소리가 나고 움직이며 이 뼈 저 뼈가 들어맞아 뼈들이 서로 연결되더라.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은 이스라엘의 온 족속이라. 그들이 이르기를 우리의 뼈들이 말랐고 우리의 소망이 없어졌으니 우리는 다 멸절되었다 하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대언하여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에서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게 하리라. Therefore prophesy and say to them, this is what the sovereign Lord says. My people, I am going to open your graves and I bring you up from them. I will bring you back to the land of Israel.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를 거기에서 나오게 한즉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Then you, my people, will know that I am the Lord when I open your graves and bring you up from them. The word of God for the people of God. 제가 설교를 전부 영어로 이제 번역했으니까 좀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스크린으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걸으셨던 비아 돌라로사, 비아라는 말은 길이라는 말이고 돌라로사라는 것은 슬픔이라는 말이죠. 그래서 슬픔의 길이라는 뜻이 되겠어요. 그 비아 돌라로사가 있는 Old City, 그러니까 Jerusalem Old City, 예루살렘 구시가지는 네 개 구역으로 나누어서 통치가 되고 있습니다. 첫째는 유대 구역입니다. 뭐 당연하겠죠. 유대 땅이니까. 그리고 두 번째는 팔레스타인이 지배하는 이제 이슬람 지역입니다. 그 또 하나는 우리 개신교도 좀 뭐가 있어야겠죠. 우리 개신교가 지배하는 또 땅이 있어요. 네 번째가 참 특이합니다. 네 번째 땅이 아르메니아 지역이 딱 버티고 있는 것입니다. 유대인 지구와 무슬림 지구가 있는 것은 이해가 됩니다. 그리고 기독교 지구가 있는 것도 이해가 되죠. 근데 왜 아르메니아 지역인가? 그 아르메니아라는 나라는 조그만 나라입니다.
코카서스 지역에 있는 인구가 300만 명밖에 안 돼요. 그 아르메니아 지역의 그 영토는 뉴욕 주의 5분의 1밖에 안 됩니다. 조그만 나라예요. 더욱이 그 나라는 이란, 터키, 러시아, 아르메니아, 아제르바이잔 이게 다 둘러싸여 가지고 바다가 없는 내륙 국가입니다. 살기가 영 좋지 않아요. 그런데 이 조그만 나라가 세계 3대 종교의 성지라고 할 수 있는 예루살렘 땅을 4분의 1을 딱 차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미국에서 보통 우리가 로비를 이야기할 때 미국 로비는 3대 로비가 있다고 그러죠. 유대인 로비 유명하죠. 이탈리아 로비 유명하죠. 마지막 세 번째 로비가 바로 아르메니아계 로비입니다. 이 사람들이 미국의 외교 정책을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하는 거예요. 로비하면서. 보통 전 세계에 상업을 논할 때 역사적으로 동양에서는 화교 상인들 그리고 인도 상인 두 개가 유명하죠. 패권을 지었습니다. 오랫동안. 그러면 서구 세력은 어떨까요? 서구 제국은 어떨까요? 이 서구 세계에서는 유대 상인들, 그렇죠? 뭐 말할 것이 없죠. 유대 상인들. 그리고 양대 유대 세력과 쌍벽을 이루는 세력이, 상인 세력이 바로 아르메니아 상인들인 것입니다. 놀랍게도 아르메니아는 조그만 나라이지만 인류 최초로 기독교를 국교로 인정한 나라입니다. 로마가 기독교를 공인한 것이 밀라노 칙령을 통해서 기독교를 공인했는데 그게 313년입니다. 근데 그 313년보다 12년 빠른 301년에 이 아르메니아, 이 조그만 나라가 기독교를 국교로 삼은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국교로 삼았으니까 크게 축복해 줘야겠죠? 근데 축복해 주지 않았어요. 국교로 삼은 그날부터 핍박이 시작돼 가지고 1000년이 넘도록 이 나라는 전쟁의 연속이었고 학살당하고 핍박당하고 피난하고 고난의 연속이었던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악명 높은 사건은 1915년에 있었던 모슬렘 제국인 오스만 제국. 오스만 제국 하면 이제 오늘날 터키죠. 터키가 이제 그 옛날 명칭이 오스만 제국이니까 오스만 제국 옛날에는 굉장히 강대했어요. 그 나라 쳐들어와 가지고 이 기독교 세력이라고 그래가지고 무려 100만 명이 넘는 사람을 죽였습니다. 그것을 계기로 해서 아르메니아 사람들은 전 세계로 흩어졌고 찢겨졌고 씨가 마른 것처럼 보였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것처럼 그들은 정말로 마른 뼈와 같이 되었습니다. 그들에게 남은 것은 슬픔과 가난과 억압과 그리고 망해가는 조국뿐이었습니다.
이들의 역사는 얼핏 보아도 유대인의 역사와 굉장히 유사하죠. 유대인들도 세계로 쫓겨나가지고 디아스포라가 되었고, 이 아르메니안 사람들도 세계로 쫓겨나가지고 디아스포라가 된 것입니다. 그들은 그 어느 땅에 가서도 직업을 마음대로 선택할 수가 없었어요. 그 어디를 가든지 시민권을 얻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 어디를 가든지 토지 소유가 제한되었습니다. 그 어디를 가든지 공직에 취임할 수가 없었습니다. 생존하기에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었다, 그런 말입니다. 그들에게 허용된 것은 딱 하나만 허용되었어요. 장사하는 것, 상업하는 것, 그것만 허용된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앉아서 생각한 겁니다. 그럼 내가 장사는 할 수 있는데 뭘 할까? 돈을 만져야겠다. 그래서 고리대금업을 시작한 것입니다. 금융업을 시작한 것이죠. 금융업을. 왜 그게 가능했냐면은 그 당시에는 유럽은 기독교 국가였기 때문에 기독교 국가에서는 돈을 만악의 뿌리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만악의 뿌리다. 중세시대 그렇게 성경을 해석한 것이죠. 그 해석을 칼빈이 바꾼 것이죠. 아니다, 돈은 중립적인 거다. 근데 칼빈이 그 해석을 바꿔주기 전까지는 돈은 굉장히 나쁜 것이라 생각했어요. 그래서 전부 다 돈을 멀리했습니다. 우리 난 돈을 멀리할 거야. 하지만 돈을 사랑했죠. <laughs> 돈을 사랑하면서 돈을 멀리한 거야. 그래서 유대인들이 그러면 내가 돈을 관리해 줄게. 그래서 유대인들이 그때부터 금융업을 시작해서 오늘날까지 월스트리트라든지 런던이라든지 모든 전 세계 금융가는 유대인들이 꽉 쥐고 있죠. 하지만 이런 유대인들에 비해서 아르메니안들이 선택하기는 좀 달랐습니다. 왜냐하면 중세 카톨릭에서 아예 그 카톨릭에서는 이 고리대금업을, 금융업을 불법이라고 딱 지정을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기독인이었기 때문에, 그들 유대인이 아니고 기독인이었기 때문에 캐톨릭 교회에서 그것을 금지했기 때문에 고리대금업을 할 수가 없었죠. 대신 그들은 무역을 선택한 것입니다. 그들은 무역 중개업을 했고 수공예, 보석, 직물, 향신료 등을 통해서 돈을 벌었던 것입니다. 유대인의 상술과 아르메니아인의 상술이 딱 비교가 되는데, 유대인의 상술의 가장 베이직이며 가장 핵심은 뭐냐면은 정확한 정보입니다. 그리고 빠른 계산입니다. 특히 정확한 정보를 가지고 많은 돈을 벌었죠, 유대인들이. 반면에 아르메니안 상술은 굉장히 다릅니다. 접근 방법이. 그것이 소개하고 신뢰하고, 가장 또 특이한 게 뭐냐면은 기독교 공동체 정신으로 상업을 했던 것입니다.
아르메니아인들은 처음에 어떤 사람과 거래를 할 때 반드시 두 가지 질문을 합니다. 첫째는 그는 누구의 친구인가라고 묻는 거예요. 두 번째, 그는 어느 교회 사람인가? 교회를 묻는 것입니다. 그 딱 그 두 가지 질문에 합당하면은 이 사람을 신뢰할 수 있다라고 믿으면은 그 다음부터는 볼 것 없이 100% 신뢰하면서 비즈니스를 하는 것입니다. 그게 먹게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큰 돈을 이제 벌기 시작한 것입니다. When Armenians first start trading, they always ask two things. First, whose friend is he? And second, which church does he belong to? Armenians overcame all difficulties with honesty and Christian conscience. 여러분, 이 두 가지 질문은 오늘 살아가는 우리 크리스천들에게도 꼭 필요한 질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가 정말 진정한 친구를 사귀고 싶고 정말로 신뢰할 만한 동료를 얻기를 원한다면, 정말로 인생의 동반자를 얻기를 원한다면 우리는 이렇게 물어봐야 합니다. 그는 누구의 친구인가? 그 사람의 친구를 보면 그 사람이 드러나는 거예요. 말할 것이 없습니다. 누구와 친하게 지내는가? 두 번째, 그는 어느 교회에 출석하는가? 뉴욕 감리교 정도는 출석해야죠. 할렐루야. 그렇지 않겠어요, 여러분? 이 정도는 출석해야죠. 하지만 우리는 이 두 가지 질문에다가 한 가지 질문을 더 붙여야 할 걸로 생각합니다. 그것은 그는 예수의 부활과 믿는 자의 부활을 믿는 사람인가? 왜 이 질문이 중요하냐면은 이것은 소망과 관련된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영원성, eternity와 관련된 질문이기 때문에 중요한 것입니다. Those two questions are also necessary for us, Christians living today. When we want to have a true friend and a trusted companion, we should ask, whose friend is he? What church does he attend? But we need to ask one more serious question. Is he a believer in the resurrection of Jesus and the resurrection of believers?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에스겔에게 물으십니다. 이 마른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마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물으시는 것 같습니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꼭 우리에게 물으시는 것 같아요. 이 상처 많은 미국이, 정말 상처투성인 이 한국이, 이 상처투성인 이 민족이, 이 상처투성인 이 교회가, 이 상처투성인 이 사람이 다시 진정으로 일어설 수 있겠느냐? 물으시는. 절망 속에서도 너는 부활을 믿겠느냐? 믿으면 마른 뼈들이 다시 생기를 얻듯이 너 또한 부활을 오늘 체험하리라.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못 박혔을 때 세상은 이제 예수님은 끝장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제자들도 뿔뿔이 흩어졌죠. 마른 뼈들처럼 희망이 아예 말라버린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절망의 순간에 이미 이미 부활을 미리 준비하셨고 무덤의 돌문을 활짝 여셨으며 절망을 넘어서 생명을 일으켜 세워주셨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죽은 예수도 살리셨고 학살당했던 그 100만 명이나 학살당했던 아르메니안 사람들도 다시 일으켜 세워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도 새 생명의 바람을 불게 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부활은 기적이 아닙니다. 부활은 예수님의 삶의 방식입니다. 예수님이 하는 역사하시는 방식이 바로 부활인 것입니다. 부활은 하나님이 일하시는 일상의 방식입니다. 그러니 오늘 그 믿음으로 다시 일어서십시다. Resurrection is not a miracle. Resurrection is God's daily way of working. So let us rise again what with the faith today. 부활은 죽은 다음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부활은 오늘 여기서 호흡하고 있는 동안에 영적인 부활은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믿고 기대하고 실천하는 사람이 부활의 정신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르메니아는 사방이 딱 막힌 땅이었습니다. 앞은 터키가 있었고 옆은 아제르바이잔이 있었고 아래는 이란이 있었고 저 위에는 그 무서운 러시아가 딱 버티고 서 있는 그런 어두운 절망의 나라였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그 막힌 땅 가운데서도 길을 내주셨고 그 민족을 살려서 역사 가운데 부활의 증거로 삼으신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 차례이죠. 우리의 삶이 일시적으로 꽉 막혀 있다고 할지라도 그것은 결국 부활의 능력의 증거가 될 줄로 믿습니다. 믿고 나아가면 주님께서 길을 열어주시는 것입니다. 기적은 내일만, 과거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오늘 기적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런 담대한 부활의 정신, 부활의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Shall we pray together? 주님, 우리는 막연한 관념적인 부활을 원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부활하셔서 살아계신 예수님을 만나고 그분과 함께 행군하기를 원합니다.
매일 살아계신 예수님과 깊이 동행하는 나날이 되도록 인도하소서. Lord, we don't want a vague conceptual resurrection. We want to meet the risen and living Jesus and march with him. Guide us to deep walk with the living Jesus every day. We pray in the name of Jesus. Amen.